안녕하십니까. 화요일 아침 여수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여수산단 석유화학업계가 원자재 가격 상승의 영향으로 기업 실적이 급속히 악화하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동안 업체들이 지속적인 증설에 따른 제품의 공급 과잉 조짐까지 보이면서 기업들 간 과열 출혈 경쟁이 우려되고 있다는 건데요. 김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여수산단 입주 기업들의 지난 2분기 생산과 수출액은 각각 27조 378억 원과 104억 4,200만 달러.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각각 47%나 증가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위축됐던 경기가 회복 조짐을 보이고 있다는 신호탄으로 분석되면서 기대감을 키웠지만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지난 7, 8월 생산액은 19조 8천억 원, 수출액은 68억 9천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석유화학 산업의 대표적인 경기 지표가 되는 나프타를 열 분해해 생산하는 에틸렌 가격에서 원재료인 나프타 가격을 뺀 수치, 즉 에틸렌 스프레드가 지난달 중순 기준 톤당 130에서 40달러에 그치고 있습니다. 손익 분기점의 절반 수준에도 미치지 못하는 겁니다. 이는 공장을 가동해 생산을 할수록 손해가 커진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원가는 굉장히 올라가고 또 그 수요는 좀 생각보다 더디고, 그래서 그 제품가에서 원가를 뺀 그 차액, 그게 스프레드라고 하거든요. 그 가격을 굉장히 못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실적이 향후 좋지 않은 그 흐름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설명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산단 석유화학 업체들은 잇따른 실적 악화로 긴급 대책 마련에 나서고 있습니다. 기업별로 공장 가동률을 낮추고 정기 대보수 기간도 최대 2배까지 늘리면서 자구책 마련에 안간힘을 쏟고 있습니다.
생산을 줄인다라는 내용이잖아요. 그것은 재고를 최소화한다는 얘기고 재고를 털어낸다는 얘기고, 그 자체가 시장에 내보내지 않기 때문에 뭐 수익적으로는 뭐 최소화할 수도 있고 수익이 안 나는 것을 재고를 뭐 떨어뜨린다라고 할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지금 설명이 가능한 거거든요.
여기에 여수산단 석유화학업계는 그동안 지속적인 증설에 나서 공급 과잉이 우려되고 있습니다. 공급 과잉은 업계 간 출혈 경쟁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 엔데믹이 시작되면서 활기로 넘칠 것으로 예상됐던 여수산단 경기가 글로벌 경기 악화 등 돌발 악재 속에서 당분간 침체 국면을 벗어나지 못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김주희입니다.
순천시가 12구 참사 재발 방지를 위해 다중운집 행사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안 제정을 추진합니다. 이 조례안에는 주최자가 없는 행사라도 순간 최대 예상 운집 인원이 500명 이상, 일일 최대 다중운집 인원이 1,000명 이상인 경우 순천시장이 의무적으로 안전관리 계획을 수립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순천시는 입법 예고기간을 거쳐 최종안을 확정한 뒤 조례안을 순천시 의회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2023 순천만 국제정원박람회가 5달 앞으로 다가오면서 정원박람회 랜드마크 시설물 공사도 절반 가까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식물원과 분화구 정원 등 주요 조형물들이 점차 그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강서영 기자입니다.
지름 70m, 높이 23m의 흰색 철제 도명 구조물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2023 순천만 국제정원 박람회의 킬러 콘텐츠인 온실식물원 공사 현장으로 현재 공정률은 70%에 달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 미래정원도 지하 원형 구조물의 철근 콘크리트 작업이 한창입니다. 두 시설은 데크로 서로 연결돼 다양한 각도에서 관람이 가능한 스카이워크와 미디어 가든 등 다양한 볼거리를 갖춰 관람객들을 맞을 예정입니다.
여러 가지 전시시설을 갖춘 미래정원과 함께 박람회의 핵심 킬러 컨텐츠로 관람객 여러분을 맞이할 계획입니다.
나선 모양의 두 원뿔섬이 웅장한 모습으로 우뚝 섰습니다. 박람회의 하이라이트인 분화구 정원 현장입니다. 두 언덕은 각각 백두산과 한라산을 상징하며 평화통일을 염원하는 조형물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분화구 정원 옆 20만 제곱미터의 저류지 일대도 잔디 정원으로 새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현재 공정률은 60% 정도로 지금은 잔디 생육을 위한 골재를 깔고 있습니다. 저류지 정원은 정원박람회 주무대로 사용될 예정이며 박람회 이후엔 무료로 개방해 시민들을 위한 휴식 공간으로 활용될 계획입니다.
도심으로의 정원 확산을 위해서는 저류지 기능뿐만 아니라 문화 공간, 예술, 테마 공간으로 같이 조성해서 시민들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것이 더 좋은.
박람회 주요 킬러 콘텐츠와 조형물들이 윤곽을 드러내기 시작하면서 박람회 성공 개최에 대한 기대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서영입니다.
주종섭 전남도 의원은 전라남도 자치행정국 행정사무감사에서 광주 지역 유공자는 매월 10만 원의 생활지원금을 받고 있는데 전남 지역 유공자는 7만 원씩 받고 있다며 금액 상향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주 의원은 국가를 위해 희생했던 분들이라는 공통점이 있음에도 생활지원금 지원 기준과 금액이 지역별로 다른 것은 형평성에 맞지 않다고 지적했습니다.
전남 공공배달앱의 매출액이 출시 석 달여 만에 10억 원을 넘어섰습니다. 하지만 공공배달앱이 앞으로 성공적으로 안착해 민간 배달앱의 자리를 대체하기 위해서는 풀어야 할 과제가 적지 않습니다. 문형철 기자입니다.
올해 7월 출시된 전남 공공배달앱 먹깨비입니다. 가입비나 광고비가 없고 중개 수수료도 민간 배달앱의 10분의 1 수준이라 소상공인들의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출시를 기념해 할인 이벤트도 진행되면서 지난달 말을 기준으로 결제 금액은 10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1억 한 5천 정도 소상공인들이 혜택을 장기적으로 보시면 절감 효과가 굉장히 많을 것이고요.
과거 여수 등 일부 지자체에서 자체적으로 공공배달앱을 도입했지만 낮은 인지도 등의 한계를 극복하지는 못했습니다. 성공적으로 안착하기 위한 조건 중 하나는 가맹점을 충분히 확보하는 것이지만 공공배달앱에 등록된 업체는 4,500여 곳으로 민간 배달앱의 절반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특히 시 단위 지자체에 있는 업체들의 가입이 기대했던 것보다 저조합니다.
계속 저희가 홍보를 해도 자기는 그냥 많이 하는 배달의 민족 하겠다 뭐 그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초반 반짝 흥행을 극복하고 공공배달앱의 이용률을 높이기 위해선 지자체의 지속적인 지원이 필요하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쿠폰이라든가 할인 제도를 두어서 소비자들을 유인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부분이 당연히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낮은 수수료 때문에. 그래서 예산으로 이 부분을 대폭 확대를 해서.
전라남도는 올 연말까지 가맹점을 6천 곳까지 확대하는 한편 올해 2억 원인 지원 예산을 내년엔 5억 원까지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음식값 할인에 지자체 예산이 지속적으로 투입되는 것에 대해 일부에서는 반대 목소리도 나오고 있어 자생력과 경쟁력을 키울 수 있는 방안을 함께 마련할 필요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여수시가 문화예술재단 설립에 나섭니다. 여수시는 민선 8기 정기명 시장의 핵심 공약 가운데 하나인 문화예술재단을 오는 2025년까지 설립하기로 하고 기본 계획 타당성 검토와 함께 설립 심의 등 관련 행정 절차를 본격적으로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여수시는 특히 재단 설립을 위해 지역에 필요한 역할과 정체성을 확립하고 전국 5개 우수지자체 사례를 찾아 운영과 문화사업 등에 대한 자문을 받았습니다. 광주에서 거짓으로 자료를 작성해 육아휴직 급여를 타낸 노동자와 사업주들이 무더기로 적발됐습니다. 실제로 휴직을 하지 않으면서도 돈을 받아간 것이 대표적인 사례인데요. 광주와 같이 다른 시도에도 같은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우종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2년 전 광주 한 사업장에 다니던 여성은 7개월 동안 육아휴직급여 700여만 원을 타갔습니다. 하지만 이 여성은 육아휴직급여를 받으면서도 출근했고 이 기간 단속을 피하기 위해 회사 명의 계좌가 아닌 사장의 개인 통장에서 임금을 받아왔습니다. 광주지방고용노동청이 자체 운영 사이트와 사업장을 조사한 결과 지난 2020년부터 30개월 동안 육아휴직급여 부정수급 사례가 800여 건이나 적발됐습니다. 이번 조사를 통해 육아휴직 급여 등을 부정하게 받은 걸로 추정되는 액수는 1억 1,900여만 원에 이릅니다. 노동자의 경우 사업주와 공모해 육아휴직을 쓰지 않거나 조기 복직했음에도 이를 신고하지 않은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사업주는 실제 경영을 하면서도 노동자인 것처럼 꾸며 고용보험에 가입한 뒤 육아휴직급여를 받은 경우도 있었습니다. 광주노동청은 적발된 수급자와 사업주 17명에 대한 공모 여부를 추가 조사해 고용보험법 위반 등의 혐의로 검찰에 송치할 계획입니다. 이번 적발 대상에서 남성 수급자는 7명 포함됐습니다.
부정수급자에 대해서는 그 받은 육아휴직급여를 반환받을 것이고 추가 징수액에 대해서도 반환받을 예정입니다.
광주노동청의 육아휴직급여 부정수급 조사는 전국에서 처음 진행됐습니다. 건수로 수백 건, 액수가 억대에 이르는 만큼 다른 시도에서도 비슷한 사례가 없는지 점검이 시급합니다. MBC 뉴스 우종훈입니다.
여수시의회가 어제 국회를 방문하고 이야포 두루겨 미군 폭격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여수시의회 미군 폭격 사건 특별위원회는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 위원장 등과 면담을 갖고 침몰선 인양을 통한 증거 확보와 국회 토론회 등 사건 공론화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야포 두루겨 미군 폭격 사건은 6.25 전쟁 당시인 1950년 8월 여수 이야포와 두루겨 해상에서 미군 전투기의 공중 공격으로 민간인 160여 명이 숨진 사건입니다. 전남 지역 독립유공자 발굴을 위한 2단계 용역이 시작됐습니다. 전라남도는 한일의병이 시작된 1896년부터 1945년까지 나라를 위해 희생한 독립유공자를 파악한 뒤 서훈을 신청하기 위해 내년 말까지 2단계 용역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전라남도는 조사 지역을 일본과 러시아 지역까지 확대해 문헌과 증거를 확보하는 한편 가족이나 후손들의 참여를 활성화하기 위해 온라인 접수 창구를 운영할 계획입니다. 한편 전남도는 지난 6월까지 진행된 1단계 용역을 통해 3.1 독립운동 유공자 80여 명을 발굴해 정부에 서훈을 신청한 바 있습니다.
전라남도와 전남관광재단이 MZ세대의 성향과 트렌드를 반영한 여행 취향 플래너 프로그램을 제작해 배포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자신의 여행 취향을 선택하면 이를 분석해 전남 여행 코스를 추천해주는 것으로 인근 먹거리와 숙박시설 등 관광 정보도 함께 제공됩니다. 여행 취향 플래너는 MZ세대 맞춤형 남도 여행 만들기 공모를 통해 발굴된 300여 건의 여행 계획을 토대로 제작됐습니다. 흙막이벽 붕괴 사고가 발생한 여수시 웅천동의 한 공사장 인근 상가 출입 통제가 곧 해제될 예정입니다. 여수시는 무너진 현장을 토사로 메우는 작업을 오늘까지 진행하고 오는 9일부터 상가 건물 2개 동에 대한 출입 통제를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붕괴 위험과 수압 유지 때문에 공사장에 유입된 해수를 빼는 작업은 다소 시간이 걸릴 예정입니다. 여수시는 또 복구가 끝나는 대로 건설사와 안전검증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회재 의원이 어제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한국수출입은행 여수출장소의 폐쇄 계획 철회를 촉구했습니다. 김 의원은 이 자리에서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한국수출입은행 여수출장소 폐쇄는 국가 균형 발전에 역행하는 일이라며 출장소 폐쇄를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김 의원은 또 여수국가산단과 제철소 등이 있는 전남 동부권의 연간 수출입 규모는 734억 달러로 울산과 인천에 이어 전국 3위인데도 이러한 지역의 수출입은행 출장소 폐쇄 방침은 수출 지원책마저 빼앗는 후진 정책이라고 지적했습니다.